안녕하십니까? 어머님, 아버님. 평생 땀 흘려 갖고 오신 자산이라는 소중한 텃밭이 있으시죠? 그런데 혹시 그 텃밭을 그저 은행이라는 창고에만 넣어두고 알아서 잘 크겠지 하고 잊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제가 은행에서 15년간 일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을 뵈면서 가장 마음 아팠던 건 꼭 저희 부모님 모습 같아서였습니다. 비옥한 땅에 심으면 열매가 2배로 열릴 귀한 씨앗을 자갈밭에 뿌려두고 계신 분들이 너무나 많았거든요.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도 얼마 전까지 30년 넘게 거래한 동네 은행만 고집하셨습니다. 제가 예금 금리를 여쭤보니 연 2.5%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딱 30분만 투자해서 새로운 은행의 상품으로 바꿔드렸고 이자는 연 4.5%가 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니, 이 좋은 걸 왜 아무도 안 알려줬을까? 하며 헛웃음을 지으셨습니다. 저는 바로 그 헛웃음 때문에 오늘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더 이상 우리 부모님 세대가 정보에 어두워 마땅히 받아야 할 이자의 열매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제가 아들, 딸의 마음으로 꼼꼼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은행은 절대 먼저 알려주지 않는 자산 텃밭 가꾸는 5가지 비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비법을 듣기 전에 앞으로도 내 텃밭을 풍성하게 가꿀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화면 아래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비법, 매년 더 기름진 땅으로 옮겨 심으세요. 은행은 오래된 단골이라고 더 챙겨주는 곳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손님을 끌어들이기 위해 모든 혜택을 집중하죠. 마치 새 아파트 첫 입주자에게 특별 할인을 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걸 역으로 이용하는 겁니다. 예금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더 기름진 땅, 즉 첫 거래 우대금리를 가장 많이 쳐주는 새로운 은행을 찾아 매년 옮겨 심는 겁니다. 이것만 하셔도 이자의 열매 수확량이 거의 2배로 늘어납니다. 의리 때문에 자갈밭에 계속 씨앗을 뿌리는 실수는 이제 그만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비법, 아주 가끔 열리는 산삼 씨앗을 놓치지 마세요. 은행들은 아주 가끔 정말 짧은 기간 동안만 파격적인 금리의 특판 상품을 내놓습니다. 저는 이걸 산삼 씨앗이라고 부릅니다. 발견하는 사람만 큰 행운을 얻을 수 있죠. 이런 귀한 씨앗은 가만히 앉아서는 절대 얻을 수 없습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월초나 분기 초에 은행 홈페이지를 둘러보시거나 금융감독원 금융상품 통합 비교 공시 사이트에서 어떤 은행이 가장 좋은 씨앗을 뿌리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발빠른 정보력이 곧 풍성한 수확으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비법, 숨겨진 비료, 시니어 우대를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자, 여기서 제가 첫 번째 미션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지금 거래하는 은행에 전화해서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만 65세가 넘었는데 혹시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 혜택이 있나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거의 모든 은행에는 어르신들께만 드리는 0.1%에서 0.5%의 추가 비료 우대 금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은행 직원들은 굳이 먼저 챙겨주지 않아요. 내 텃밭의 비료는 내가 직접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수급자 혜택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 비법, 텃밭을 여러 개로 안전하게 나누세요. 많은 분들이 저축은행은 불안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이것은 오해입니다. 나라에서 법으로 한 은행당 5천만 원까지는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그러니 1억 원의 목돈이 있다면 한 곳에 모두 심지 마시고 안전한 저축은행 두 곳에 5천만 원씩 텃밭을 둘로 나눠서 가꾸는 겁니다. 위험은 완벽하게 피하면서 시중은행보다 더 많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단 텃밭을 고를 땐 BIS 비율이 8% 이상인 튼튼한 땅인지 꼭 확인하는 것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비법, 양분을 뺏어먹는 잡초부터 뽑아내세요. 아무리 좋은 비료를 줘도 잡초가 양분을 다 뺏어먹으면 소용없겠죠? 우리 통장의 잡초는 바로 불필요한 자동이체와 각종 수수료입니다. 페이인포라는 사이트에 가시면 이 잡초들을 한눈에 보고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수수료라는 잡초를 피하려면 이체는 꼭 스마트폰으로 직접 하세요. 1년에 잡초 뽑기로 아끼는 돈이 수만 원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텃밭을 가꾸는 비법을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텃밭에 자라나는 독버섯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은행 직원이 다가와 어머님, 겉은 화려하고 수익도 좋아 보이는 이 버섯 변액보험 펀드 한번 키워보세요라고 말한다면 일단 무조건 경계하셔야 합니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원금까지 잃게 만드는 무서운 독버섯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독버섯을 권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르신들의 수익보다 자신들에게 돌아오는 판매 수수료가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오늘만이에요, 마감 임박이에요 라는 말에 절대 조급해하지 마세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 반드시 자녀에게 먼저 이 버섯 먹어도 되는 거니? 하고 물어보셔야 합니다. 오늘 배운 자산 텃밭 가꾸기 5가지 비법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매년 기름진 땅으로 옮겨 심기. 둘째, 가끔 열리는 산삼 씨앗 찾기. 셋째, 숨겨진 비료 당당하게 요구하기. 넷째, 텃밭을 안전하게 나눠서 가꾸기. 다섯째, 양분 뺏는 잡초부터 뽑아내기. 이것만 실천하셔도 지금보다 2배는 더 많은 이자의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10년이면 수천만 원입니다. 그 돈이면 우리 손주들 용돈도 친구들과의 즐거운 여행도 훨씬 더 풍족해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보셨으니 두 번째 미션을 드립니다. 댓글에 이렇게 한번 남겨주세요.
나도 오늘부터 내 텃밭 직접 가꾼다. 이 다짐 한마디가 어르신들의 노후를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아직 낡은 텃밭만 고집하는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다 함께 풍성한 노후를 수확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